Now that I'm looking back, I can see all the signs I tried to fill in the cracks that were spread in my mind, but I
아, 얼음만 남았어. 집에서 출근을 운전을 하고 도착을 하면 이게 한 통이 끝나. 일을 할 때 커피가 필요한데 이젠 뭐 먹지? 어. <laughs> 커피 또 사? 또 타야 돼, 또. 뭐야, 녹화가 되고 있는, 어, 시간이 가고 있구나. 그래. 어, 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맨날 뭐 막 설명하고 뭐 대학교는 이렇게 준비했어요. 막 교육용 인포메이션 전달 비디오 하면 지겹잖아. 그래서 오늘 그냥 심심하니까 가끔 한 두세 번에 한 번씩은 선생님 얘기, 어, 앤디 얘기, 또 앤디프랩 얘기, 쌤이 혼자 생각, 이십이 년 학생 가르치면서 어떤 느낌이 있는지를 또 여러분들과 공유, 또 학부모님들 들으시면서 아, 나랑 비슷한 철학을 가지고 있는 쌤이구나, 또는 학생 여러분들도 들으면서 저 선생님은 같이 공부하면 좀 할만하겠는데 이런 느낌이 좀 들었으면 하는 나의 어, 기대가 있어서 가끔 이런 비디오도 만들어서 올려. 그냥 드립다 맨날 뭐 내가 제일 많은 걸 알아요, 내가 일을 제일 잘해요, 내가 학생들을 대학을 제일 잘 보냅니다 하면 내가 남들과 다를 게 없지 않니? 나는 달라야지. 좀 달라야 되지 않겠니? 우리는 또, 아, 왜냐면 제일 오래됐으니까 사 년차 유튜브 우리 유학 업계에서는 유재석. 그러니까 <laughs> 아무도 그렇게 불러준 적 없는데 내가 우리 학교 사람들 만나면 그렇게 설명하고 다녀. 유학 업계에서는 그래도 유재석급이다. 무시하지 말아라. <laughs> 자, 그래 한번 얘기해보자. 자, 그리고 오늘로 우리 멘토링 컨설팅, 그러니까 구십, 십일 학년이 하는 학기 중에 컨설팅 하는 거 있잖아. 우리 프로그램들 있거든. 그런 어, 멘토링 프로그램이 뭔지, 컨설팅 관리를 앤디 선생님과 우리 팀에서는 어떻게 하는지를 아직 안 보신 분들은 여기 위에다가 링크를 올려드릴게요. 요거를 딱 누르시면 딱 된다. 자, 어디? 여기에 누르시면 <laughs> 딱 나오게끔 링크를 내가 삽입을 해놓을게. 시간 나시면 관심 있게 봐주시는데, 그게 전체 예약자가 끝났습니다. 오늘 기준으로. 유후! 그러니까 한 학기에 우리가 수용할 수 있는 인원이 소수만 딱 수용을 할 수 있는데 두 자리가 남았었거든. 학기 초에 시작할 때 보통 팔월에 등록받고 그 다음에 한 학기 지나고 일월 달에 등록받고 이렇게 일 년에 두 번만 등록이 들어올 수가 있는데 팔월 달에 풀 부킹이 안 됐어. 그래서 두 자리를 열어놓고 갔는데 이제 끝나버렸어. 다 들어와가지고 이번 학기까지는 없고 지금부터 상담을 하는 분들은 웨이팅이 시작이 됩니다. 그렇게 돼서 매 학기마다 어, 우리가 컨트롤할 수 있는 인원 안에서만 진행을 할 계획인데 왜, 왜 이렇게 수다를 많이 떠냐면, 이렇게 말이 많냐면 내가 뿌듯해. 내가 원한 대로 구성이 되고 뭔가가 이렇게 척척척척 나가고 딱 요 정도의 학생 수가 있어야지만 세미나를 할 때 학생들의 의견이 다양하게 들어온단 말이야. 다양한 문화에, 다양한 학년에, 다양한 성별의 학생들이 생활하고 있으면서의 질문과 공유를 하면서 여러 사람들의 의견을, 같은 학생으로서의 고민을, 뭐 예를 들어 학생이 달랑 한 명이다. 이거는 그냥 일 대일 과외인 거지. 근데 지금은 풍성하게 잘 돼서 분위기가 이렇게 왁자지껄하게 의견 교류? 교류와 debate가 좀 파이팅 넘치게 돌아가는 것 같아서 야, 뿌듯하다. 진짜 칭찬해. 너무 잘 되고 열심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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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심히. 와, 완전 멋있다. 와, 역동적이지 않아? 와. 요거 우리 애들 딸, 아들. <laughs> 얘네만 춤추고 있어. 이거 어떻게 할 거야. 상담 한번 얘기해 볼까요, 여러분? 상담을 할 때 여기에 와서 여기 여기에 앉아서 상담을 하고 그랬거든. 코로나 전 시절에는. 근데 코로나가 빡 터지고 이러면서 줌이라는 게 우리가 다 사용을 하면서 줌 상담이 시작이 됐어. 그때 타이밍부터였던 것 같아. 그때부터 뭔가가 바뀐 것 같아. 옛날 얘기해 볼까? 유튜브의 효과인 것 같은데, 유튜브 비디오를 내가 하기 전에는 학부모님들이 이렇게 여기 와 압구정동에 오셔서 이 사람이 사기꾼인가 선생인가를 검증하는 것처럼 내가 부모님이나 학생한테 오랫동안 해오고 이런 걸 많이 해보고 경험이 많고 또 요령이 많고 또 지식도 많은 사람인 거라를 검증을 해야 되는 시간이 초반 미팅 때 한 십오 분에서 삼십 분은 가는 것 같아. 계속 나 잘났어요, 나 잘해요, 나는 이런 걸 해봤고요, 아, 이런 걸 해봤고 내가 해서 이제 그러면 저쪽 분들이 이제 그때부터 마음을 열기 시작을 해. 그때부터 아, 그러면은 내가 여쭙고자 한 실제 얘기는 이런 게 한 삼십 분 있다가 나와. 그래서 솔직히 말해서 그때 시절에는 조금 피로감이 있다. 이 상담을 하는데 학생에 대한 그 고민거리를 얘기를 하기 전에 introduction이 열나 길어. 유튜브를 처음에 만들 때 실수로 만든 건 여러분들한테 얘기한 적 있지. 처음에는 일 번 비디오가 돌아가서 보면 여러분들 뭐냐면 이 입시에 쓰는 용어야. 그래서 이디가 뭔지, 이에이가 뭔지, Restrictive Early Action은 뭐가 다른지, rolling은 뭔지, SAT, ACT, Accepted, Defer, Wait, Waitlist 이런 거, 이런 것들에 대한 용어를 쭉 설명을 한 비디오를 녹화를 하나를 하면 그거를 올리면은 우리 지금 원서를 쓰는 고객 수십 명한테 쫙쫙쫙쫙 링크만 드리면은 쫙 뿌릴 수 있으니까 내가 이거를 수십 번을 반복 설명을 안 해도 되지. 그래가지고 첫 번째 비디오가 용어 설명해서 올렸는데 내가 유튜브로 하는 걸 해본 적이 없으니까 우리는 아, 딱 그때 만들 때 참 한 비디오 만드는데 되게 오래 걸렸다. 아... 그거를 public open을 해버린 거야. 그냥 전체 공개 해버리니까는 랜덤한 사람들이 이렇게 해서 검색 키워드가 걸리다 보니까는 보시면서 이게 클릭도 많이 되고 좋아요도 좀 눌러주고 해서 어, 이상한 구 번, 십 번 비디오까지 간 거야. 열 개. 기본적으로 반복되는 걸 만들자 해서 만드는데 그게 갑자기 외부에서 보면서 전화가 빗발치기 시작을 했어. 그러면서 딱 알았어. 아, 내가 실수로 올렸지만 이게 상당히 효과가 있구나. 자, 백 개 만들자.
해서 앞으로 세 달 동안 백 개의 비디오를 만든다 해서 여기 지금 <laughs> 그때 일했던 사람도 아직까지 일하고 계셔. 사 년 동안. 그 이후 시점인 것 같아. 한 백 개의 비디오가 올라와서부터 어, 오시는 고객분들, 학부모나 학생들이 그 검증하는 상담 초반 부분에 게 없어진 것 같아. 어떤 사람인지를 많이 유튜브 보고 오셔서 그런지 그냥 시작부터 그냥 나 이런 고민이 있는데 선생님 어떻게 할까? 나 이게 문제인데 요거 어떻게 해결하면 좋겠니? 요런 질문으로 바로 시작이 되죠. 그래서 상담이 이 에너지 로스가 없이 착착착착 가는 느낌이어서 어, 너무 좋다 이랬었어. 이게 이게 첫 일 년 차. 자, 지금 이제 사, 네 바퀴를 돌아서 사 년 차가 와서는 어, 유튜브에도 감사하고 이걸 봐주시는 여러분들에게도 감사한 마음이 뭐냐면, 이렇게 줌으로 상담을 만나잖아, 우리가. 상당히 반가워해 주신다. 나는 처음 뵙지만 종종 핸드폰에서 봤던 사람이 선글라스만 벗고서 딱 나오잖아. 그러니까는 아, 반갑습니다 선생님 이렇게 어, 어, 아는 사람 같아. 이런 느낌이신 것 같아. 그래서 비디오들에다가 내가 뭐 우리 집 아이들, 꼬마 아이들 사생활도 올리고 내가 뭐 운동하러 간 거, 내가 휴가 간 거, 뭐 한 거, 시시콜콜한 것들을 다 올리면은 일부 구독자분들께서 산만하다라고 느끼시는 거 알지만 그게 내 스타일이야. <laughs> 어떤 마음이냐면 아, 그게 잡스럽고 싫으면 가면 돼. 그냥 정보 전달만은 하기가 싫어. 나는 내가 어떤 사람인지, 어떤 생각을 하는지, 어떻게 일을 하고 어떻게 일상생활도 하는지를 여러분들에게 그냥 최대한 공유를 해서 왠지 친숙한 선생님, 응? 시작부터 자기 고민과 편안함을 쭉쭉 얘기할 수 있기를 바랬는데 드디어 올해 이천이십이 년부터는 그게 완전히 세팅이 된 것 같아. 학생들이 편하게 나한테 시작부터 그냥 다가올 수 있고 이런 것들 뭐 다 그렇지는 않겠지만 그래도 완전히 얼굴 안 보고 일하는 선생보다는 이게 훨씬 나아진 거는 확실한 것 같다는 거지. 어쨌든 학기 중에 고민이 있거나 지금 도움이 필요하거나 컨설팅 팀에 들어오는 학생은 얼추 두 종류는 아니는 것 같아. 외부 선생님 전문가의 도움을 받고 싶은 부모님, 부모님들도 이 구 학년 어떻게 키우는지, 구 학년 어떻게 어, 숙제와 공부를 도와주는지, 십 학년 어떻게 도와주는지 이런 걸 처음 해보시는 경우가 많거든. 첫째 아이일 경우가 많으시면 간접적인 경험도 들어보시고 또 학생들도 직접 우리 선생님들과 만나가지고 선생님은 세 명이 붙으니까는 이 주에 한 번씩 완- 완전히 다른 프로그램이 돌아가니까는 좀 동기부여와 어, 잊을만 하면은 파이팅 불러, 잊을만 하면은 그냥 불난 데다 기름 쳐주고 요런 효과를 우리가 내고 있는 그런 프로그램이 돼갔어. 하나는 원래 잘하고 있는 학교를 대학교 입시에서 빵 쉬게 만들라고 해서 가고 있는 팀들이 있고 또 한 팀은 원래 잘했던 학생이고 잠재력이 있는데 지금 뭔가가 우당탕탕해. 팔 학년까지 잘했는데 갑자기 고등학교 올라오면서 어, 너무 대비를 안 했는데 어라 하면서 이렇게 조금 밀려 내려온다든지 갑자기 공부가 흔들리거나 뭐 전공도 찾지 못하고 이렇게 뭐가 관심 있는지 모르고 이런 것들도 일 년 동안 만들어가는 프로그램. 이 컨설팅을 통해서 얻어내고자 하는 게 약간씩 다를 수는 있으나 어쨌든 우리 선생님들이 여기서 하는 역할은 결국엔 목적은 하나인 거야. 결국에는 올해 시작할 때보다 끝날 때 각 분야에서 아카데믹, 그 다음에 extracurricular activity, 그 다음에 personality 이 세 가지 부분에서 한 칸씩 올라가기를 어, 내가 영에서 시작했으면 한 일 점을 얻어나가기를, 일 점에서 시작했으면 이 점이 되기를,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한 칸씩 올라간 입시 후보자로 거듭날 수 있기를 우리가 같이 공부하고 있는 것이지.
갑자기 혼자 흥분해서 비디오를 켰다. 프로그램에 이제 대기자 명단을 받기 시작을 하면서 대기자 명단을 시작되면은 그냥 딱 일월 달에 시작된 등록받을 수 있는 인원수 빡 받고 그냥 그것도 끝. 이렇게 되기를, 그러면은 우리 선생님들은 이제 등록에 신경을 안 쓰고 실제 업무 일하는 데 집중을 할 수 있으니까는 뭐 말하자면 영업 쪽은 이제 그냥 all stop 해도 되는 거야. 어차피 자리가 다 풀 부킹. 우리는 그냥 실제 업무에만 집중을 할 수 있어서 어 상당히 좀 시간 효율적, 좀 집중력이 올라갈 수 있는 그 쌍태를 내가 만들었기 때문에 너무나 좀 뿌듯해서 자랑 삼아 비디오를 킨 거야. 여러분들도 공부 열심히 하고 이 목표를 세웠는데 뭔가가 달성이 되면 이래 좋을 수가 없다. 여러분. 여러분들도 요번 주에 이번 달에 그걸 꼭 느꼈으면 좋겠어. 선생님 기운을 좀 가져가라. 가져가라. 선생님 다음 비디오에서 봐. 바이바이.